지난번에 종북 세력들이 다 드러났어요. 지난 시대는 그게 판쳤어요. 그리고 그게 정의처럼 보였고 그렇게 소리 질러도 누가 말 못했어요. 그 시대 분위기예요. 그러나 시대가 바뀌니까 이게 잘못됐구나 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됐어요. 막 소리 지르던 것을 시대가 바뀌면 소리 못 질러요. 또 소리 못 지르던 것이 또 시대가 바꿔지면 소리 지르는 거예요. 이 시대라는 것이 유행처럼 이런 한 시대가 있어요. 이 사람들은 자연현상은 잘 받아들이면서 시대 정신은 잘 모르는구나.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. 과거의 시대 정신으로 살지 말아라, 그런 말이에요. 너희가 어떻게 지금 이 시대는, 이 악한 시대는, 잘못된 시대는 분별하지 못하느냐? 그것이 위선이다 그랬습니다. 그것이 위선이다. 시대 정신을 구분하지 못하고 시대에 아부하는 것, 그것이 위선이다 하는 거예요.